본 영상은 세로 전체 모드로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TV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2024년 12월 2일 윤 대통령은 다시 뛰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활력 넘치는 골목 상권이라는 주제로 민생 토론회를 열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도 여러 지원책을 남발하였고 지금까지 형태를 보면 입으로만 하는 지원이 될 듯한 가운데 이번 지역 상권 살리기 방안으로 나온 것 중 눈길이 가는 게 있습니다. 2027년까지 발전 기금과 펀드를 5천억 원 규모로 조성해 백종원 더본 코리아 대표 같은 민간 상권 기획자를 1000명 육성하겠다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것입니까? 그랬으면 좋겠다는 바람일 뿐인 듯합니다. 아니면 백종원 도장 만들어서 찍으면 된다는 건가요? 타임툰에선 이번 일을 한 컷으로 표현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TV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2024년 12월 3일 더불어민주당은 채상병 순직 사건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여당 몫으로 이름을 올린 주진우 의원 교체를 요구하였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채상병 사건 당시 법률 비서관으로 재임 중이었고 대통령실 전화번호로 통화한 내역이 있으며 채상병 특검법 반대 필리버스터에서 채상병 순직을 군 장비 파손에 비유한 사람으로 사병의 계급조차 모를 정도로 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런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사건 조사에 참여하겠다는 것인지 조사가 아닌 방해를 할 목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 주장하는 만능 검사처럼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다 해서 만능은 아닙니다. 타임툰에선 이번 일을 한 컷으로 표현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TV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증빙 없는 특활비입니다. 2024년 12월 1일 예결위 민주당 간사 허영 의원은 특활비 삭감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국정원, 경찰청, 국방부, 법무부, 해양경찰청, 국세청 6대 권력기관의 특활비 성예산이 무려 2조 1232억 원인데 지출이 증빙되는 특경비 제외하고도 특활비 성예산이 1조 1968억 원이 명절 떡값, 민원실 격려금, 공기청정기 렌탈비, 휴대전화 요금, 검찰 음악 동호회 활동비로 아무 지출 증빙 없이 사용되었다 하였습니다. 특활 성예산은 지금까지 한 번도 밝혀진 적 없고 증빙도 되지 않아서 매년 펑펑 쓴 듯한데 그 돈은 국민의 피땀으로 낸 세금이란 걸 명심했으면 합니다. 타임툰에선 이번 일을 한 컷으로 표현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TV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입니다. 2024년 12월 3일 밤 10시 25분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는 야당의 정치적 공격을 언급한 후 혼란을 초래하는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겠다 하였습니다. 제정신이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매번 공정과 상식을 말했지만 감출 수 없는 김건희 리스크 앞에서 자신의 와이프를 구하기 위해 그 많은 거부권을 행사하더니 결국은 역사의 길이길이 남을 바보 같은 짓을 무책임하게 저질러 버린 것 같습니다. 국민은 눈꽃만큼도 생각지 않고 자신이 화난다고 그냥 화풀이하듯 계엄을 선포한 대통령 윤석열, 이제 그는 내란을 일으킨 수괴로 길이길이 기억될 것 같습니다. 타임툰에선 이번 일을 한 컷으로 표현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TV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2024년 12월 4일 계엄에 실패한 윤 대통령은 자신은 국회의원 체포령은 내리지 않았다 했는데요. 이 말에 홍장원 국가정보원 1차장이 국회 정보위원장과 면담에서 체포 명부가 있었다 밝혔습니다. 밝힌 명단을 보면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대표, 이재명 대표, 박찬대 원내대표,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정청래 국회 법제사법위원장, 조국 대표, 유튜버 김어준, 김명수 전 대법원장, 권순일 전 대법관, 김민웅 시민단체 촛불승리전환행동 상임대표, 선거관리위원회 위원 1명, 노동자단체 위원장 1명. 이렇게 명단이 나왔는데도 계속 아니라 할까요? 타임툰에선 이번 일을 한 컷으로 표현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TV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입니다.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의 비정상적인 계엄령이 선포되었지만 다행히 여야 의원들과 국민들의 빠른 대응으로 6시간 만에 해제되었습니다. 이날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는 계엄 선포 직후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한 뒤 의원들을 국회 본청이 아닌 당사로 소집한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추 대표가 윤 대통령에게 국회 안의 정보를 알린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추 대표는 국회 진입이 어려워 당사에서 의총을 열었고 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에 불참한 것은 본인의 판단이었다고 해명했는데요. 이 말은 추경호 원내대표는 계엄령에 동조했거나 찬성했다는 말이군요. 타임툰에선 이번 일을 한 컷으로 표현해 봅니다.